어느 주일 아침에 어머니가 유치원 주일학교 다니는 아이에게 500원짜리 동전을 2개 주면서 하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이야. 알았지? 또 하나는 이거 너 오늘 예배 드리고 올 때 네가 사 먹고 싶은 거 사 먹으면 돼. 애가 너무너무 좋았어요. 기뻐서 동전을 들고 교회 열심히 막 뛰어가다가 그만 하수구 앞에 넘어졌네. 돈이 그만 하수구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고 말았어요. 그때 애가 너무너무 당황하면서 하는 말이, 아이 참, 하나님께 드릴 동전이 하수구 빠졌잖아. <laughs> 하나님 드릴 동전이. 여러분, 왜 어릴 때부터 헌금 훈련하느냐? 앞으로 시대가 점점 재정적으로 심각한 위기가 오는데요. 평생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고 물질을 지배하는 하나님의 자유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늘 그렇게 가르치고 인도하는 것입니다. 마귀는 오늘도 우리에게 멀리 가지 말라, 혼자만 가라, 별의별 유혹을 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우리 자녀들도 믿음 생활을 잘 가르치고 어릴 때부터 다니엘처럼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여 우리 귀한 자녀가 교회와 민족과 세계를 위한 다니엘과 같은 귀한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저는 지난 주간에 우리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며 새벽 기도하는 가운데 마음에 새해를 맞이할 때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감격 가운데 Happy New Year를 시작했는데 벌써 많은 분들이 그 기쁨이 사라져가는, 왜 그럴까? 작년에 썼던 염려의 안경을 다시 찾아가지고 그 안경을 쓰고 다니는 것을 보게 되어서 여러분, 그 염려로 말미암아서 새로운 세상을 아무리 보지만 새롭게 보이지 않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이거든요. 성도 여러분, 전 여러분 모두에게 부탁합니다. 올해는 여러분 삶 가운데 염려할 일이 생기면 얼른 기도하고, 염려 대신에 여러분이 원래 이 한 가지만 여러분이 마음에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게 뭐냐? 나는 2019년에 예배에 성공하리라. 이것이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참 위험한 순종일 수가 있어요. 어떻게 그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느냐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이 한 가지만 여러분이 성공하고 나가게 되면 여러분이 받는 축복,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. 시편 23편 6절입니다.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.